죄송해요. 아, 저희 두 줄로 해볼까요?
네, 이대로 붙을까?
뭐야?
네.
여기 다 앉을까? 그래.
거기야?
아니요?
여기까지 그래.
앉으세요. 그래.
너무 가깝나?
너무 가까운 것 같아. 저희 왜
우리 격차가 너무 심한 것 같아.
살짝 줌해서 줌이 아니에요.
야, 너 너무
이거 뭐라고 하냐?
너무 떨어져 있나요, 저희 근데? 상관.
나 너무 가까워.
괜찮아요?
일어나? 올라가 있어.
아, 우리 뒤로 뒤로 가.
올라가 뒤로 가래. 뒤로 가.
그 대신 그럼 여기 가자.
그러면 나도
내가 뒤로 서서 찍자.
우리가 반무릎?
그래.
여기 왼쪽부터 갑니다.
네.
살짝 그거 해야 돼. 파이팅 뭐 이런 거.
<laughs> 귀여운 포즈로 가겠습니다.
귀여운 포즈?
네.
네. 하나만 정해주세요.
귀여운 포즈요?
네, 보라트로 하겠습니다.
네, 보라트로 할게요.
센터. 네.
지금 다 숨 안 쉬나요?
<laughs> 저희 지금 가운데 보고 있습니다.
어디 봐요? 네. 네.
네, 이제 오른쪽.
계속 귀여운 거.
네, 계속 더 귀여운 거.
계속 더 귀여운 거?
네. 한 번 더 본인이 하고 싶었던 포즈.
저 석진이 형 하는 거다.
뭐예요? 치통, 치통.
대충 어딜 가리게.
네, 이렇게 다 같이 봐주세요.
표정이 더 중요한 것
어디야?
우리 왼쪽 관객들한테 한번
네.
자, 왼쪽 갔다가
치통.
우리 위쪽에 계신 분들.
가운데? 좋아, 좋아요.
치통.
오른쪽 가볼까요?
계속 치통인가요?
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